자, 새벽에 우리 호빵이하고 2024년 1월 1일 멀리는 못 가도 해돋이를 보러 지금 새벽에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우리 인근에 가까운 데가 해가 이렇게 떠오르는 장소가 있어요. 자, 마니산을 가려고 하면은 거기는 너무 멀고 사람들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이렇게 우리 호빵이하고 둘이 가봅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또 예, 호빵이만 데리고 가냐고 또 그럴 수도 있겠지만은, 예, 작년에도 1월 1일 날 여기서 영상을 보여준 적이 있는데 호빵이만 데리고 왔던가 또 우리 호빵이 새끼들하고 같이 왔던가 그랬었어요. 근데 오늘은 특별히 우리 호빵이만 그리고 데리고 와서 호빵이하고 또 호빵이 아빠하고 얘하고 또 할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아, 저쪽에 이제 하늘이 약간 불그스름 이렇게 이제 해가 올라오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예, 우리 호빵이하고 단둘이 이렇게 해돋이를 보러 이렇게 왔잖아요. 그래서 오늘 또 시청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지만 우리 호빵이만 데리고 왔어요. 그래서 다들 새끼들도 데리고 오고 싶지만 또 여러 명이 오면 또 보기 좋은 영상이 되리라고 믿지만은, 그러나 우리 호빵이를 위해서 1년에 한 번씩 한 번, 두 번, 많아야 서너 번 이렇게 개인적으로 호빵이와 예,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 우리 오청계장님이 왔습니다. 이렇게 해돋이를 보러 왔었는데, 아이고, 누군가 하고 그랬는데, 우리 또 오청계장님도 또 올해는 또,